그래서 이런 비슷한 패턴으로 고덕 2-2를 보면요. 이제 신통기획 360%로 전체로 다시 추진을 하는데요. 2200세대 준주거 500%로 후보지 선정 2, 3년 이내에 준주거 500%까지 된다면 6억 미만의 신축을 투룸으로 사고 실거주 한 3룸을 한 7억 중반으로 구입하셨을 때 지구 지정 후에 투룸은 한 10억, 3룸은 한 12억 전후로 형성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우리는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요. 이게 한 2, 3년 후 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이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고 25억짜리 아파트가 있고 또 역세권에 250m 안쪽에 있고요. 준주거 종상향이 되고 또 완성형 인프라가 가진 지역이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 2만 평 전체를 지금 주민들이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2200세대 정도 생기면요. 여기 직선거리로 한 800m 되는데 제가 요거 드론샷으로 찍은 건데 이 높이 100m에서 찍은 겁니다. 100m에서. 근데 49층까지 가면 층고가 한 150m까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100m로 봐도 이렇게 한강이 보이는데 49층이 되면 한강 조망이 훨씬 잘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곳에 투자를 하시면 초기에도 수억 원의 수익을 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8월의 마지막 주, 마지막 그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또 오늘 힘차게 시작해야 하는 월요일 돈이 되는 알짜 정보 전해주실 부동산 전문가 모셨는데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강경훈 도시연구소의 강경훈 소장 나오셨어요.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경훈 도시연구소 강경훈 소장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데요. 8월도 이제 마지막 주고 다음 주면 벌써 9월이 됩니다. 여름이 굉장히 뜨겁게 다가왔는데 벌써 또 여름이 이제 다 끝나갑니다. 지금 마지막 휴가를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 휴가를 못 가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휴가 계획 잘 세우셔서 또 마무리 잘 지으시고 일상으로 또 복귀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아쉬운 마음이 있더라도 또 우리 한 달 지나면 10월 달에는 제가 달력을 보니까 최장 10일까지 또 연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연휴도 기다려 보는 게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대출 규제가 지금 2개월이 지났는데 한강벨트 라인으로 실거래가를 찍은 아파트 세 곳을 보여드리면서 이 거를 또 응용을 해서 또 재개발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좋은 기회는 언제 있을지 우리가 한번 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오늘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방송 끝까지 또 보시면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잠시 후에 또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방송 시간 통해서 지금 현장에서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 현장에서는 어떤 반응들이 좀 있는지, 어떤 분위기인지 저희 발빠르게 전문가들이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그 분위기 놓치지 않고 나도 투자에 좀 참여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저희 방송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강경훈 소장과 함께 역시 이 재개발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깊게 나눠볼 텐데, 재개발 투자는 타이밍이다라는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타이밍이 과연 뭔지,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바로 소장님께 들어볼게요. 전해주시죠.
네, 오늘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울시 재개발 투자 타이밍이 점점 빨라졌다라고 하는데 2020년 이제 대규모 해제가 있었죠. 2028년, 18년에서 19년에 또 많은 박원순 시대 때 해제가 있었고, 다시 이제 문재인 정부 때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재추진하는 과정에서 예정지 투자 2019년, 20년, 21년 요때만 해도요. 후보지 지정 이전에 예정지 투자는 사치다. 보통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거를 들어가라 이러는 게 좀 주된 좀 얘기였는데 요즘에는 그게 100% 맞지는 않습니다. 점점 투자 타이밍이 빨라졌고요. 마치 영어 조기 교육과 같은 겁니다. 저 때는 초등학교 뭐 4학년, 6학년 때 영어를 배웠었는데요. 요즘에는 유치원 때 다 배우죠. 그래서 재개발 투자가 굉장히 빨라졌고, 근데 여기서 투자가 빨라졌지만 모든 지역이 다 지금 투자한다고 정비구역 지정이 돼서 바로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급등하는 것을 초기 수익 실현이 가능한 곳을 한번 오늘 보겠습니다. 자, 대출 규제가 벌써 2개월이 지났는데요. 6월 30날 대출 규제 있고 3일 지나서 요 뉴스 기사입니다. 한강 벨트를 직격탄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자, 2개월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예, 이틀 전이죠. 그래서 직격탄을 맞은 한강 벨트는요, 우린 그런 거 모른대요. 예, 직격탄 맞았지만, 그래서 성동구, 강동구, 그리고 마래푸 같은 경우 전용 59제곱은 지금 2개월 만에 또 1억이 올랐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이런 특정 한강벨트의 특정 아파트들은 지금 계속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난주에도 보여드렸는데 7월 넷째 주, 그래서 6월 27일 이후에 딱 한 달 이후에 상승률인데요. 여기 보시면 0.1에서 0% 이렇게 양극화가 심해졌습니다. 이렇게 그 대출 규제 이후에 다 불이 꺼졌죠. 그러나 이 한강벨트 한강벨트 위주의 이 10개 구들은요, 지금 상승률을 계속 유지하면서 지역 양극화가 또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 그리고 방탄이다. 직격탄을 맞아도 상승률을 방어를 하고 있다. 그리고 가격 하락이 일어나지 않고 신고가는 경신이 되고 있다. 그래서 실수요 위주의 거래가 되면서 현금 위주의 자금 대출 없이 거래가 되면서 핵심 지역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계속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강벨트 실거래가, 그럼 오른 아파트들은 도대체 어디냐? 세 군데 이제 대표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마포구 중에 마래푸 있죠? 옛날에 미분양 났었던 마포래미안 푸르지오가 대책 5일 전에 19억 5천만 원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그럼 이게 좀 잦아들거나 싸져야 우리 생각대로 가는 건데 그렇지 않고 8월 9일 날 1억이 올랐다. 20억 목전이죠, 이제. 20평, 24평이. 그리고 성동구 아이파크 리버 포레. 그래서 문자 사연 때 말씀하신 요 지주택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27일 날 실거래 27억을 했고 대출 규제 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여기는 1억 5천이 올랐다. 자, 그리고 강동구 고덕 그라시움이죠. 그래서 34평은 25억을 실거래가 찍었는데요. 24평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6월 22일 날 18억을 찍었지만 지금 8월 22일 요거 아직 신고는 안 됐지만 제가 아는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을 확인했는데요. 요게 플러스 8천만 원이 올랐더라. 실거래가가 그래서 지금 대출 규제와는 상관없이 초특급 지역에서는 지금 계속 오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새 아파트죠. 실거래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아파트에서 지금 이런 아파트들을 새로 받을 수 있는 재개발 투자를 한다면 앞으로 새 아파트를 받고도 이런 대출 규제나 이런 거에서도 방탄 효과가 있는 아주 우량 아파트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럼 어떤 투자를 해야 되냐? 그래서 규제나 시장 상황에도 버틸 수 있는 이런 지역이거나 아니면 상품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세 개의 공통점이 다 지역이 굉장히 좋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상품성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래서 이들과 유사한 우리가 재개발 통해서 이 신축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재개발 투자를 한다면 네, 초기에 많이 오르는 재개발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초기에 더 잘 오르는 재개발 어떻게 하면 그 지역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저는 한 4가지 정도 요 조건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서 이 4가지가 다 해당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잘 아는 이 압구정입니다. 그리고 반포지요. 그리고 한남 뉴타운, 그리고 성수전략지구죠. 성수전략지구, 요런, 그리고 요즘에 자양사도 굉장히 매섭게 지금 오르고 있는데 요 정도의 입지들이 지금 초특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여기 이 네 조건에 제가 나열해 놓은 거에 전부 다 해당이 될 때 이 정도의 특급 입지가 되는데 여기 가격이 굉장히 매섭죠. 근데 지금 서울시의 상황은요, 노후도가 저층주거지가 한 46% 정도 되는데요. 서울 전체의 주택 중에 46%가 저층주거지인데 노후도가 거의 꽉 찼습니다. 그래서 정비 필요성, 서울시 전체가 이제 정비 사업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조건은 거의 다 해당이 되는 이제 시대가 됐습니다. 서울시가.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이 조건에서 만족해서 투자를 하면 앞단에는 안 오르고 이게 10년, 20년 진짜 오래 걸리면서 수익률도 못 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면 절대 안 되고 이 프리미엄 조건을 반드시 우리가 확인을 해서 앞단에 한 2, 3년, 3, 4년 안에 굉장히 몇억, 수억 이상 수익을 내는 조건을 우리는 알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강 벨트 상급지 아까도 보셨듯이 한강 벨트에서 강남 3구 플러스 강동, 강남 소위 말해 강남 4구죠. 그리고 마용성광 이렇게까지 하면 8개고요. 그리고 영등포, 동작 요 안에 투자를 하시면요, 이 프리미엄 조건 1번을 충족시킬 수 있다. 그리고 사업성이 제가 요거 한 단계 좀 높였습니다. 요즘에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기 때문에 34평 기준 25억 이상 실거래가 있거나 아니면 30억까지도 더 상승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우린 재개발 투자를 한번 해보자. 그리고 위치는요, 이거 다 해당되면 좋은데 여기서 뭐 역세권이거나 아니면 역세권에서 준주거 종상향이 가능하거나 아니면 한강변까지 있거나 이런 위치는요, 요런 데는 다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인프라 또 주변에 나홀로 딸랑 완성하는 게 아니고 학군, 일자리, 교통이 다 이미 다 갖춰져 있고요. 또 1000세대, 2000세대 혼자 개발하는 게 아니라 한 2만 세대급 뉴타운에 같이 속해 있던지 아니면 고덕 택지개발지구처럼 한 완성되면 한 4만 세대까지도 뭉쳐 있을 수 있는 이런 대규모 신도시급 투자를 하시는 조건이 여기서 한 80% 이상 8, 90% 해당되면요. 초기에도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초기 상승률이 높은 재개발 지역 두 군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뭐 한남뉴타운도 그렇고, 뭐 아니면 뭐 과거에 지금 굉장히 성공해서 뭐 노량진도 그렇고, 옛날 얘기하자면 끝이 없죠. 그래서 뭐 10년 전 샀으면 아 지금 뭐 수십억인데 이건 너무 희미하기 때문에 제가 21년을 설정해 봤습니다. 21년. 그래서 21년 때도요, 지금 빌라 가격이 그때는 더 거래량이 지금보다 훨씬 많았기 때문에 빌라 가격이 그때도 사람들이 야 이거 6억 주고 사면 경기도 아파트보다 비싼 거 아니냐 막 이런 소리를 뚫어가면서 여기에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마포구 염리 4구역이고요. 그 당시에 21년도 얘기하는 겁니다. 옛날 얘기 아니고요. 딱 4년 전 얘기입니다. 21년도에 전용 분리형 원룸 21제곱 염리 4구역에 투자하신 분들은 21년에 주민 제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때 4억 5천에 투자, 분양가 요 정도에 사실 수 있었고요. 투자금은 2억 빼고 전세 2억 빼고 한 2억 5천 정도면 투자하실 수 있었는데 4년 지난 정비구역 지정이 되고 이틀 전에 됐죠. 지금 호가가 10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이 2억 5천인데 지금 투자금 8억 들어가기 때문에 벌써 피가 엄청나게 붙어서 뭐 300% 이상 수익을 지금 봤다. 벌써 정비구역이 지정됐을 뿐이고 조합 설립된 것도 아니고요. 추진위 설립이 된 것도 아니고 사업 시행인가 떨어진 것도 아니지만 벌써 투자금은 이렇게 오르는 시대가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말 좀 빠르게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주민 제한으로 민간 재개발이 들어갔고요. 21년도에 주민 제한을 시작해서 이틀 전이죠. 그래서 정비구역 드디어 지정이 되면서 지금 가격은 이 주변에 21년도만 해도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입주함, 프레스티지 자이가 염리 3구역이죠. 그게 입주하면서 그 당시에 20억을 찍었다고 그때 대서특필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죠? 30억입니다. 그래서 10억이 더 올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 투자가 오래 걸린다. 야, 지금 뭐 얼마나 벌겠냐. 지금으로 생각하시니까 그렇습니다. 15년 이후에 아파트 가격을 상상력이 좋으신 분들이 투자를 잘한다. 그래서 유망 투자, 우리가 21년도로 다시 갈 수 없기 때문에 21년도 급에 바로 옆으로 대흥5구역을 투자를 하시면 전용 17을 4억 9천에 하면서 그러면 29년 정도 됐을 때 10억 정도 볼 수 있겠다라고 우리는 상상을 잘 하셔야 된다. 그래야 정말 훌륭한 투자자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가 그랑자이가 27억이죠.
마포레미, 여기가 프레스티지 자입니다. 여기 30억 지금 가고 있고요. 여기가 염리 4구역 이제 정비구역 지정이 됐죠. 그리고 여기는 대흥 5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임머신을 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4년 전 투자가 가능한 곳이 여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투자를 하실 때 초기부터 수익을 왕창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광진구 자양 4동은요. 온갖 좋은 조건이 다 뭉쳐져서 엄청나게 폭발이 된 케이스인데요. 22년에 선정이 되고 신통기획이 추진이 됐지만 21년도에 한번 떨어지고 22년도에 2회차 때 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진짜 초대박이 난 게 25년 1월에요. 네, 여기 조감도를 발표했는데 성수전략지구 거의 4지구 옆에 5지구, 6지구처럼 완전 형상이 그렇게 49층으로 발표되다 보니까 21년도에 저도 여기 시행사업을 좀 했었는데 투룸을 요때 요 정도에 분양을 했습니다. 6억에 분양을 했는데 그때도 비싸다고 뭐 난리였어요. 근데 지금 그때 투자금 3억 5천 들어간 게 지금 13억 5천까지 올랐다. 이거 엄청나게 올라서 한 400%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여기는 좀 특이하게 좀 완전히 투자금 7천만 원 정도의 완전 초기 재개발을 하시면 여기도 앞단에 워낙 비싼 동네가 돼버렸기 때문에 투자가 가능하시다. 그래서 이 사진 24년 1월 달에 요게 발표가 되고 완전 게임이 완전 바뀌었는데요. 성수전략지구 1, 2, 3, 4지구 옆에 이렇게 자양 4동이 벌써 조감도가 발표가 되면서 여기서부터 극단적으로 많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자, 재개발 이제 오래 걸리고 뭐 수익이 뭐 10년, 20년 후에 나고 그런 시대가 아니고요. 자양 4동이 벌써 이렇게 49층으로 올라섰을 때 청담동을 바라보면서 벌써 10억 이상 수익이 나는 그런 재개발이 된다. 그래서 지금 구의역이 있고요. 이쪽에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앞에서 또 수익이 나는 재개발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비슷한 패턴으로 고덕 2-2를 보면요. 이제 신통기획 360%로 전체로 다시 추진을 하는데요. 2200세대 준주거 500%로 후보지 선정 2, 3년 이내에 준주거 500%까지 된다면 6억 미만의 신축을 투룸으로 사고 실거주 한 3룸을 한 7억 중반으로 구입하셨을 때 지구 지정 후에 투룸은 한 10억, 3룸은 한 12억 전후로 형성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우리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요. 이게 한 2, 3년 후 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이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고 25억짜리 아파트가 있고 또 역세권에 250m 안쪽에 있고요. 준주거 종상향이 되고 또 완성형 인프라가 가진 지역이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 2만 평 전체를 지금 주민들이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2200세대 정도 생기면요. 여기 직선거리로 한 800m 되는데 제가 요거 드론샷으로 찍은 건데 이 높이 100m에서 찍은 겁니다. 100m에서. 근데 49층까지 가면 층고가 한 150m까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100m로 봐도 이렇게 한강이 보이는데 49층이 되면 한강 전망이 훨씬 잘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곳에 투자를 하시면 초기에도 수억 원의 수익을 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초기에 잘 오르는 재개발 투자의 장점이 수익화가 빠르다고요. 그리고 1가구 1주택일 때 12억까지 비과세로 2년마다 자산을 또 많이 늘릴 수가 있죠. 그래서 초기 수익으로 가냐 아니면 신축 입주권으로 계속 가냐, 정말 행복한 상상을 할 수가 있고 무주택자도 가능하고 1, 2주택도 가능한, 그래서 향후 지어질 신축 아파트들도 처음에 3개 실거래가가 오르는 방탄지역 그런 성격의 아파트를 우리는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우리는 또 전문가의 또 도움을 많이 받을 때 아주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좀 빠르게 진행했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면서 다음 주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